안녕하십니까. Chorok-TV의 최종수입니다. 자연에는 무수히 많은 생물들이 존재하고 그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사냥을 해야 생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먹는 자와 먹히는 자로 생태계의 질서가 형성됩니다. 야생에는 초식이나 잡식을 하는 조류가 있지만 육식을 하는 조류도 있습니다. 특히 맹금은 자연에서 최상의 포식자로 포유류는 물론 조류, 파충류, 양서류, 곤충류 등 다양한 생물들을 잡아먹습니다. 포식자는 피식자의 생명을 빼앗기 위해 긴 세월 동안 사냥기술이 진화해 왔습니다. 오늘 Chorok-TV의 생태 이야기는 새들의 열두 가지 사냥기술입니다. 오늘 첫 번째 사냥기술을 선보일 주인공은 참수리입니다. 녀석은 대형 맹금류로 우리나라 겨울철새이며 주로 물고기 사냥에 특화된 사냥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낙동강 하구 맹지갯벌이 녀석의 사냥터로 큰 나뭇가지 꼭대기에 앉아 사냥감을 노리고 있습니다. 온종일 휴식하던 녀석이 나뭇가지에서 쏜달같이 먹이를 향해 돌진합니다. 그리고 순식간에 대형 물고기 한 마리를 날카로운 발톱으로 움켜잡고 날아오릅니다. One shot one kill, 단 한 번의 시도로 사냥에 성공한 녀석은 혼자만의 만찬을 즐깁니다. 두 번째 포식자는 붉은 매 새매입니다. 따뜻한 봄 우리나라를 찾아와 둥지를 틀고 번식하는 여름철새로 주남저수지 인근 야산에 신방을 마련했습니다. 어미의 정성으로 새끼들은 거의 다 자라 이소가 가까워지자 사냥 횟수는 늘고 다양한 먹이를 잡아옵니다. 개구리를 잡아온 어미는 먹이를 잘게 찢어서 새끼에게 먹이지만 그래도 배가 고픈 새끼들은 어미를 다시 사냥터로 내몹니다.
다음 사냥꾼은 정지비행의 마술사 황조롱이입니다. 나뭇가지에 앉아 호시탐탐 먹잇감을 노리다가 전매특허인 정지비행술로 사냥에 나섭니다. 녀석은 등줄지의 배설물에서 방출되는 적외선을 감지하여 사냥에 성공하고 둥지로 날아가 새끼에게 먹입니다. 새들의 가장 무서운 천적 새매가 사냥감을 찾아 들판 상공을 비행하고 있습니다. 새매가 이곳 들판에 나타나자 순식간에 공포의 도가니로 빠져듭니다. 녀석의 표적은 집비둘기로 순식간에 낚아채 사냥에 성공합니다. 그동안 많이 굶주렸는지 곧바로 털을 뽑기 시작하고 집비둘기는 살기 위해 발버둥을 쳐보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녀석은 오랜만에 혼자서 느긋하게 만찬을 즐기고 있습니다. 약한 자가 강한 자에게 잡혀먹는 것은 자연의 섭리입니다. 저수지 인근 나무 꼭대기에 큰 말똥가리가 앉아 사냥감을 찾고 있습니다. 녀석은 아주 드물게 찾아오는 겨울철새입니다. 불청객을 발견한 까치들이 몰려와 터새를 부려보지만 집단 괴롭힘을 피해 잠시 날아갑니다. 잠시 후 다시 나타난 큰 말똥가리는 참매가 먹던 사체로 날아와 허기를 달랩니다. 남이 먹던 먹이를 훔쳐먹는 것도 사냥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야생에는 육식을 하는 맹금류만이 사냥 기술을 가진 것이 아닙니다. 작은 하천에 검은댕이 해오라기 한 마리가 물고기를 사냥하고 있습니다. 녀석은 물고기가 산란을 위해 상류로 튀어오르는 곳에 자리를 잡고 손쉽게 물고기를 잡아먹고 있습니다. 녀석의 사냥 기술은 다른 새들에 비해 아주 효율적이고 지혜로운 사냥 기술입니다.
다음 사냥꾼은 아주 기발한 사냥 기술을 가진 쇠백로입니다. 쇠백로는 우리나라 흔한 여름 철새이자 텃새로 논습지를 누비며 논바닥에서 먹이를 잡아먹고 있습니다. 노란 발가락을 진흙 속에 넣고 달달 떨자 미꾸라지 한 마리가 놀라 논바닥으로 튀어나오자 곧바로 잡아먹습니다. 쇠백로는 발가락 신공을 펼쳐 물고기를 사냥하는 기발한 사냥 기술을 선보입니다. 쇠백로와 같이 발기술을 발휘하는 또 다른 새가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댕기물떼새로 아름다운 댕기로 치장하고 긴 여행 끝에 우리나라를 찾아왔습니다. 녀석은 물이 빠져 땅이 드러난 습지 이곳저곳을 누비며 먹이를 찾고 있습니다. 녀석의 발을 유심히 살펴보면 쇠백로와 같이 발가락으로 바닥을 두들겨 먹이가 놀라 튀어나오면 잡아먹는 사냥기술입니다. 녀석의 발기술은 누구에게 전수받은 사냥기술인지 궁금해집니다. 노랑부리 저어새가 수심이 얕은 곳에서 긴 부리를 좌우로 저어가며 물고기를 사냥하고 있습니다. 녀석은 단독으로 사냥하다가 어떨 때는 무리를 지어 합동작전으로 물고기를 사냥합니다. 추운 겨울 온종일 물속에 부리를 넣고 좌우로 저어서 물고기를 사냥하는 기술은 체력 소모가 커 보입니다. 부리 끝 감각으로 먹이를 잡는 노랑부리 저어새의 사냥기술은 날카로운 부리로 창처럼 찔러 물고기를 잡는 사냥기술보다 비효율적으로 보입니다. 같은 저어새과의 따오기가 논습지에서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따오기는 천구백칠십팔 년 우리나라에서 사라진 귀한 겨울철새였습니다. 이천팔 년 경남 창원에서 람사르 총회 개최를 기념하여 현재 경남 창녕 우포늪에서 따오기 복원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포늪에서 복원하여 방사한 따오기 한 마리가 주남저수지 논습지에서 미꾸라지를 사냥하고 있습니다. 아래로 흰 부리를 습지 바닥에 넣고 부리 끝 감각으로 미꾸라지를 잡아먹고 있습니다. 따오기는 노랑부리 저새와 같이 비효율적인 사냥기술과 습지 환경의 파괴로 우리나라에서 사라졌지만 복원작업이 성공적으로 진행되어 주남저수지에서 따오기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삼월 황새 한 마리가 김해 화포천으로 날아들었습니다. 다리에는 제이 공공오일 일련 번호가 적힌 가락지를 부착하고 있었습니다. 녀석은 일본 도요오카시에서 이천십이 년 인공증식으로 태어난 황새로 밝혀졌습니다. 봉하마을 논습지에서 큰 부리를 논바닥에 넣고 마치 가위질을 하듯 드렁허리를 사냥하고 있습니다. 황새도 체력 소모가 많은 사냥기술로 먹이를 잡기 때문에 점점 개체수가 줄어들었고 결국 복원을 해야 하는 운명에 처한 것으로 짐작됩니다. 오늘 영상의 마지막 사냥꾼은 물총새로 아름다운 외모와 화려한 사냥기술 덕분에 사진작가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습니다. 녀석의 사냥기술은 적당한 높이의 횃대에 앉아 사냥감을 물색한 후 곧바로 입수하여 물고기를 잡아 횃대로 돌아옵니다. 물총새는 물속으로 입수할 때 눈을 보호하는 순막이 있습니다. 순막은 눈동자를 보호하기 위한 얇은 막으로 고속 다이빙 시 눈을 보호해 줍니다.
녀석의 사냥에는 빛의 굴절 현상까지 계산한 후 입수하여 물고기를 잡아 햇대로 돌아옵니다. 찰나의 순간 물고기를 잡은 녀석은 햇대에서 잡은 물고기를 패대기 쳐서 기절시킨 후 먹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새가 자기만의 독특한 사냥 기술로 먹이를 잡아먹습니다. 새들의 사냥 기술은 오랜 세월 진화의 결과물이며 사냥 기술이 뛰어난 종들이 지구에서 오랫동안 번성해 갈 것입니다. 또 이 녀석들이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자연을 보호하는 것은 인간의 몫입니다. 오늘 Chorok-TV 생태 이야기는 새들의 열두 가지 사냥 기술이었습니다.